오늘은 클램 챠우더 스프, 따뜻한 스프, 조개스프. 근데 요즘 가리비가 싸더라고.
음,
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끓여보려고. 일단은 양배추, 아니 <laughs> 양파를 다져.
간단하게.
양은 다 150g 정도 되는 거야.
야,
감자하고 양파. 일단 이렇게 다져. 감자는 좀 질감 있게 좀 크게 쓸 거야. 제 양파 누구지?
씹는 맛 좀 있게.
이게 부서지니까
음,
반만 해가지고 이렇게 쓸게.
음,
쭈그러드니까.
그렇지. 이제 야채는 이거 들어가는 거네.
이제 볶아서 이제 해봐야지.
인스턴트 뭐 크림스프?
요거 크림스프나 치킨스프 화이트 소스 들어간 거, 화이트 루 들어간 거 있지. 그런 거 있으면 요거 활용하면
좀 쉽지.
루를 안 만들어도 되니까.
이거 조개 데칠 때 나온 거야?
이건 육수, 해물 육수야 이건. 그리고 이거 조개, 요거만 들어가도 뭐.
음,
이거 올리브유로.
올리브유로?
버터를 있으면 써도 되고, 상관없어.
상관없지, 사실.
일단 이제 마늘을 한 숟가락 크게 넣고 좀 볶아.
음,
이 정도면 세 숟가락은 들어갈 수 있어.
음,
견자로.
음.
다 넣자. 다 넣자.
음.
이거는 이렇게 뭐 식사 전에 먹는 스프가 아니라 식사 대용 스프니까 좀 빡빡하고 걸쭉한 느낌.
식사, 식사. 그래. 건더기 많이 한다는 거지? 음,
살짝 튀김 정도 해주고 살짝만.
음.
이제 볶다가 여기다가 간단하게 루를 만드는 개념이지.
음,
여기다 생 날 밀가루 있지.
음.
밀가루는 우리는 스프 활용할 거니까 이게 없어.
통밀가루네?
통밀가루 같은 거.
그래, 난 통밀가루 좋아.
구수하고 괜찮아.
건강,
구수하고 괜찮아. 두 숟가락 정도 넣어줘.
건강한, 음,
됐어? 그래서 이제 넣고 볶는 거야, 이렇게.
음.
볶아.
날래를 없애는 거지, 볶아서.
퍽퍽해지지? 기름하고 좀 섞어서 좀 볶아.
음, 음,
이렇게 해서 거기다가 육수를 넣어, 이제. 해물 육수. 조개 육수를 다 써도 되고, 우린 있는 거 더 버야 돼.
음,
이거 500ml 분 거거든?
음,
한 700ml, 750 정도 하면 되겠다.
음,
반이니까 750 정도 되는 거야.
음,
감자가 좀 푹 익어야 되니까 이게 한 500ml 정도로 줄게.
음,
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 소스가 들어간 뭐 크림 소스, 뭐 레토르트 있지, 많아.
음, 음,
그거나 아니면은 왜 우리가 좋아하는 옛날식 크림 스프 가루 뭐 이런 거 있지.
그치.
그걸 넣으면은 더 이렇게
음, 맛있는 거지, 뭐.
맛있는 거지. <laughs> 일단은 한 200ml 정도 줄었나?
<laughs>
한 1cm 정도 줄은 것 같아.
음, 음,
여기다가 이제 기업의 맛, 대기업의 맛. <laughs> 그래서 아까 루를 적게 넣었잖아. 이게 스프라고 하기엔 좀 너무 묵잖아.
음, 묽지.
그러니까 이 대기업의 스프 가루를 좀 섞든 <laughs> 아니면 이렇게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스프를 좀 넣어서, 그러면 이제 대기업의 맛이 나지.
레토르트 같은 거. 그래.
실패 없는 맛? <laughs> 이것도 차우터야. 그냥.
아, 그것도 차우더야?
이거 치킨맛 차우터인데 뭐 건더기 별로 없고 주로 스프야.
아, 음, 그렇지.
그래서 더 끓여.
음,
감자는 이제 한 15분 정도 끓여서 다 익었고,
음, 한 몇 분 더 끓일 거야?
한 이렇게 해서 한 10분 이내로 다 끓을 거야. 조개 이제 넣어야지 같이. 근데 조개가 이제 주인공이잖아.
음, 지금 조개도 넣어? 10분 정도 끓여도 돼?
넣고 좀 끓여야지. 이거 안 질겨지더라고, 이 관자는.
응. 어,
그래야 조개의 맛도 좀 나지.
그거 250g이라 그랬나? 전부 다? 깐 거?
250g.
맛있겠다.
맛있겠지? 이게 주인공이야.
음, 그치.
됐어. 이렇게 그만해도 될 것 같아.
음,
스프 형식으로 하려면 이거 식으면 또 좀 되직해지죠.
되직해지지. 음, 음,
꺼도 돼. 이게 도합 한 40분은 끓인 것 같지?
음,
이 정도면 스프 느낌도 나고. 퍼볼까?
음.
국자로 해야 되겠다.